백이 그램.
선생님들 뭐 만들고 계세요?
지금?
마카롱요.
마카로니요?
아빠도 깨버리시네.
아니야.
백, 백이 그램 맞출 거야. 백이 그램.
<laughs> 백이 그램.
백이 그램?
아직 멀었지?
구십,
아니야, 거의 다 됐어.
그거 봐, 얼마 안 되잖아.
백.
이걸로 되,
더, 더, 더.
아, 그래요?
된다니까.
아이, 백이.
되겠네.
응,
됐어, 됐어.
정확히 백이.
충분하잖아. 이거 이제 여기서 내가 내가 이거 다 해, 해놓을게.
두 배, 우리 두 배 만들어야 돼.
이게 다 되잖아. 왜?
어, 되네.
응? 응, 돼.
이거 그거 하는 거야? 이거 하는 거야?
응, 응.
어, 그럼.
아,
다 되잖아.
어, 생각보다 양이 많지 않구나.
그럼.
내가 할게요. 손도 아프신데.
어이, 됐어요.
아, 손 아파.
어이, 잘 되고 있잖아요. 지금 밑에 보면 엄청 곱게 갈리고 있잖아요. 응?
그러게.
이렇게 다른 걸.
응.
추석에 한국의 전통 음식인가요?
<laughs> 예, 앞으로 한국의 전통 음식으로 바꿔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마카롱이 프랑스 건가? 몇 그램? 몇 그램?
예.
백 그램.
저희들 답변은 또 잘해요. <laughs> 송편을 만드는 게 아니라 마카롱을 만든다 그러니까.
어어.
오, 오, 백 그램? 백 그램?
응. 아니 뭐 이거 스피드 게임 같아. 급하게 할 필요는 없는데 엄마.
그럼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.
아니, 이래도 두 시간이야.
응.
백일 그램 안 돼요?
백일 돼요, 돼요.
네, 오케이. 됐어.
맛 없으면 엄마의 백 일 때문에.
이거 나 저, 내가 정리할게.
왜? 왜, 왜, 왜?
또, 또, 또.
오케이.
예. 또 여기 같이 채 이거 엄마 사진 하나 찍어.
찍고 있어, 우리 며느리가.
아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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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시질 시질. 아, 내가 채를 쳤잖아. 왜 그래? 그래도 그나마. 아, 내 걸로 찍어주지.
알았어. 아, 아니야.
아, 시질. 아, 곱게 이게 곱게 이게.
이렇게 찍어줄게.
느려 느려. 더 클로즈업, 더 클로즈업.
어, 나 진짜 진짜 눈 같아.
더 클로즈?
어, 더 클로즈업. 그렇지, 됐어, 됐어.
어, 이뻐. 어, 오케이.
다음에 아몬드.
그래, 좀 가봐. 내가, 내가 아빠 해줄게.
어우, 곱게 된다.
음.
곱게 된다.
내가.
근데 좀 덜 된다.
손가락 부상에도 부상 투혼하고 계신 아버님.
<laughs> 요거는 잘 안, 안 떨어지네, 그지?
음.
습기가 있네 좀.
내가 어떻게 좀 해줘볼까?
음, 조금 한번 저어주면 돼.
이게 알갱이가 있어요.
어, 됐습니다.
응.
요게 좀 큰 게 필요하구나.
살살살살살살살살살. 잘 안 되는데.
응?
어, 그게 더 낫다.
어, 이거 안, 채, 채, 채 안 쳐지고 그냥 들어가는 것 같은데? <laughs>
응? 굉장히 곱게 갈아, 갈아지는데.
여기다 할까?
<laughs> 자, 제가 비벼 드릴게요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. 음. 탕탕탕탕 쳐야지. 그렇지, 막 나온다. 음.
일 단계도 꽤나 빠른데?
어. 그런 다음에 올려 살살.
어, 멋있다.
음. 너무 다 하얗게 그냥.
음, 이렇게 설탕을 이렇게 나눠서 넣으면서.
우.
음.
아, 넣으면서 하래? 처음부터?
음. 나눠서 넣으라 하더라고. 한 번. 안 들어가?
여기 뭐 넣었어요?
새싹보리 가루로
새싹보리가루.
녹색을 많이 줬어.
새싹보리가루 집에서 안 드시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? 그죠?
<laughs> 아니야, 먹고 있는 거야 내가.
그치?
아니 그 물에다가 조금만 하, 저기 티스푼으로 하나만 타도 연두색이 그냥 나오더라고.
어.
저게.
음. 새싹보리는 어디 좋아요?
저거 혈액순환.
안 먹던 거 먹으면 좋아요 그냥. <laughs>
그러면 혈액순환에 좋은 마카롱을 만드는 걸로.
좋아.
<laughs>
혈액순환에는 좋고 체지방량은 늘리는
이 정도 했으면 요거는 걷어낼까요?
네.
아니면 이것까지 넣어야 돼. 넣어야 되지, 양으로 보면.
양을 얻는다. 만들겠네.
조금만 더 노력할게. 잘 안 빠져.
이거 힘드네. 뻑뻑하네.
그럼
그래요?
어, 번갈아 해, 번갈아, 번갈아.
이거 왜 이렇게 뻑뻑하지, 엄마?
어?
뭐지?
아니, 맞을걸? 아니, 우유를 안 넣었나?
아니야 이게
이게 그거일 수도 있어. 기포는 많이 생겼다, 그지?
이거 기포 없애야 되죠?
응.
다.
그런데 너무 크다.
이거 안
아니, 아니, 아니,
어,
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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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거가 구멍이.
이게 제일 많이 쓰는 거래 마카롱 실제로 할 때.
아, 그래?
응.
그럼 큰 놈이야, 이만한 놈. 봐봐.
이거.
근데 그거는 안 동그랗잖아. 이거는 별처럼 나와.
아, 진짜?
아이고, 잠깐 하다가 이렇게 띄어야 되는구나.
어?
이거. 음.
너무 커?
아, 어쩔 수 없지 뭐.
어쩔 수 없지.
어.
이거는
너무 너무 <laughs> 이게 낫다. 이게 이게 나아.
어, 제일 나을 거야.
이게 제일 낫다.
해보자.
예, 해보면 되지 뭐. 아니면 만들어?
만들 수가 없을 거야.
아, 왜 못 만들어?
야,
뭐가 있는데?
<laughs> 응?
골라, 골라, 골라.
꼬깔콘 아니에요?
별, 엄마 손 다친다.
<laughs> 진짜
여기야 날카롭다.
안 돼.
조심조심.
아, 왜 못 만들어?
동영상이에요.
아, 진짜 안 돼.
네.
그만, 그만, 그만.
<laughs>
아, 왜 못 만들어? 하고 거의. 그지? 엄마 요만한 뚜껑. 아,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왜 그냥 이런 거를
어, 아니, 다른, 닫지 마.
안 돼? 다 넣는 게 아니야? 어떻게 해야 돼? 도와줘.
다 안 돼.
어?
하면 하고 하면 되지 뭘. 응, 내가 숟갈 가져올게.
이래서 혼자 못하는 작업이요.
<laughs> 예, 예.
내 손에 묻는다.
자,
엄마도 그냥 한번 날로 먹어봐. 굽지 말고.
자, 또.
맛있대. 한 번 더? 한 조각 더?
어우, 그럼.
이거 이거 한 사람이 하는 짜는 거니? 셋이 같이 짜지 않고?
예?
각자 조금씩 나눠서 해먹으면 되지.
아, 한 번씩 한 번 나눠서 짜면 돼. 한 줄씩.
줄별로 나누면 될 것 같아. 오.
어머, 나와 벌써 일을 어째?
어, 똥
오.
그거 봐봐.
싼다.
어?
접어놓고 하는 거였어, 아빠. 자, 해봐봐.
아, 접어놓고 했었어.
맞네.
이렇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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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아,
아.
아이고, 아이고.
가만 있어봐.
내려달라고. 이.
가만 있어봐. 방향이 틀려, 아빠 안 보여.
어, 그래. <laughs> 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. 이 정도만 하고 짜.
어, 어, 짜봐, 짜봐 한번 누가.
일단 짜봐. 내가 짜볼래.
그래.
그래. 그걸 정리를 잘 해야 돼.
그래?
가운데서 이쁘게 됐어, 철지.
저거, 저거, 저거.
똥 같은데?
아, 그럼.
어. 어, 손재주 좋은데.
지금 거칠다 저거. 근데 내가 딱 보니까, 어,
반죽이
음.
어, 그런 게 보여.
다쿠아즈.
그, 나는 그렇게
조금 더 짜도 될 듯.
동그랗게 안 하는데.
어, 위로. 잘했어, 잘했어.
잘한다. 음.
어, 잘했어. 잘하고 있어.
음.
틀이 다 잡아줄 거야.
어.
어. <laughs>
내가 괜히 이 비싼 틀을 산 게 아니야.
음. 에, 먹어보자.
오빠 두 번째 줄까지만 할 수 있어요.
음, 나, 나
어, 맛있어.
할당량이 있어.
됐어, 됐어, 됐어.
맛있죠?
아빠,
맛있어.
그죠?
아빠, 바톤 터치.
어, 어. 바톤 터치? 아이고.
응.
다르지?
어?
역시.
해봐야 되네, 오빠.
왜 잘해?
어, 엄청 잘하셔. 만두처럼 나와.
뭐야? 다른데?
덤플링이야.
다른데?
배운 자는 달라.
역시
아이고, 방, 방구 나왔다.
오.
돈이 좋구만.
오.
<laughs> 돈이
아빠, 아빠, 아빠 더 내려서.
어, 지금
돈이 좋. 자, 그럼 우리 엄마 말, 말 잘하는 우리 엄마 실력도 한번 봐야지. <laughs>
좀 식었게 엄마 저거.
여기까지만 할게.
보완까지.
오, 이쁘다.
오.
금손이야, 손이.
아빠 거 너무 두꺼워지는 거 아니야?
몰라, 이제 그건. 야, 엄마 여기 집어넣어야 돼. 딱 맞네, 개수.
맛있네.
아우.
어, 그걸로.
괜찮아.
어, 어, 그게 됐어.
이렇게 이렇게 영상 찍으면 앞에 거 다 여보가 한 거 같아. 잘한 거 같아.
그 <laughs> 진짜 너무 잘하고 있어. 그, 아, 정중앙에서 저, 어, 그 양만 보고 스톱.
정중앙.
됐네.
<laughs>
<laughs> 예, 정중앙에서.
마지막!
아이고, 돌릴 필요도 없어. 나중에 끝 끝날 때만 돌리면.
드세요. 오빠, 아버님, 아버님,
아니, 도톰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지.
아니 남았으니까 이거
마니,
어,
남은 거 그냥
어머니,
어, 어,
놔둘까?
많은 거
이제 놔두고 이제 또
아빠.
다시 다시 해야 또 만들어야지.
만들어야지 뭐. 이거 갖고 누구 누구 코에.
잘하는 거 같은데 진짜?
어,
응.
이거 뭐야?
개수가.
아니 뽑기야?
끝났어.
아니야, 이거 이거 하면 이거 <laughs>
<laughs> 달고나 아니야?
끝났어.
하나, 둘, 셋, 넷, 넷, 다섯. 하나 작은 게 있구나. 어, 작은 것끼리 하면 되고. 하나, 둘, 셋, 넷.
선생님이 김밥 빼라 그랬어 그때.
어우. 아, 다 뺐어. 이제 엄마 굳어서 안 돼. 예, 구, 자꾸 하면 이제 자국이 나.
뭐 하세요?
예.
잘 됐다. 잘 됐다.
칼라도 너무 예뻐, 칼라도.
자.
어, 예쁘다.
응?